이제 선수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잘해라.
저는 따뜻한 말을 항상 건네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우리 항상 재밌게 연습하고 후회 없이 경기하고 가자, 얘들아.
네.
이제 지면 내일 못 쉬는 거죠.
야, 그러면 결국 T1도 치즈버거 팀이 사실상 유망주들이
기분이 나올지 어떤 스타일이 나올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T1은 이제 명실 계속
가 워낙에 좀 알록달록한 팀이거든요.
좀 있는 팀인데 그 팀을 상대로 원래 썼던
골고루 좀 조합을 네.
그렇죠.
프라우드 제스트 조합이 아닌 제스트 바이퍼를 넣었다는 거는 뭐 실험적인 요소도 있겠지만 다른 관점으로
이번 메타는 또 가뜩이나 본인들이 그 빠른 템포에 굉장히 어울리는 스타일이라 입니다.
맞습니다. 자, 또 딜러 선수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접근을 하면은 지금부터라도 이런 신생 팀과 뜰 때부터도 투섭딜을 쓰겠다라는 해석도 충분히 가능한
이게 또 좀 가족적이고 좀 더 선수들에게 부담을 덜 주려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었는데
네.
상황입니다.
어떻게
일단 지금
만개를 했고요.
그렇죠.
반대로 이제 치즈버거에 있는 선수들은 다 이제 어느 정도 좀 꿈을 바로 그냥 그 등급 레벨업 하는 거거든요.
방향으로 봤을 때 메인 딜러가 많이 힘든 거는 사실인 것 같고 지금이라도 한 경기 한 경기 투섭딜 경험치를 먹으려고 하는 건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정말 중요한 건데요. 자,
네.
해저드는 자기들을 쓰는 조합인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파머 뭐 하려는 걸까?
일단 동학 선수가 쓸 수 있는, 그리고 상대가 루시오를 잘라
아니 농보 뭐 할 거야? 농보 또 나 뜨는 거야?
여러 가지 생각이 서로 교차하면
전통적으로 볼 카운터가 퀸이긴 해. 어?
페이스가 우양을 한다면, 그런 되는 플랜을 보여준다면 T1 입장에서 루시오의 밴이 좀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버프된 호그! 야, 이거를 치즈버거가 먼저 한다고?
네.
T1은 볼토시.
자, 들어가는 길에 서로에게 유효타 많이 날려주고 있었고요. 어우, 파머 체력 관리가 안 됩니다.
아,
어우,
근데 맵에서 T1이 너무 잘 쓰는 넣은 것도 동학이
아이고야. 좁은 맵에서 너무 많이 맞았는데 좁은 공간에서?
볼스탑게 스쿼드가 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어, 아니 아직 몰라.
그래 파머 갈고리 이후에 지금 힐러 잘 뽑아 먹었거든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호그 안 뒤져가지고.
그러면서 지금 우창이 그냥 말 그대로 무쌍을 찍고 있습니다.
네. T1도 저거를 뽑아 먹을 수는 없어요. 이미 바이퍼 상했고 제트 때문에 딜라인 교체를 좀 잘라내겠다.
아니 농보 괭이질 보소? 그래서 아나. 야, 이런 그림이 나오네요. 무슨 경쟁전 느낌
이쪽에 됐기 때문에
그렇지요.
나는데.
조금 그러면 바이퍼가 할 게 진짜 많은데요.
야?
갈고리 예?
야, 원컵 나는 거 봐.
파머!
데미지 보소?
파머? 동학이 시선 끄는 거 말고는 그래도 방금 전에 바이퍼의 거점 액션도 또
오늘 파머가 사고 내냐? 볼 카운터긴 해. 우와!
또
끌었어요?
야!
끌었어요.
아니 셋업을 하는데 갈고리에 그냥 다 날아갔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우리도 별로 안 좋은데?
그러면 전술이 망가지는 거죠.
네, 그래도 체급으로 간다.
와, 근데 광자 지짐이 와, <laughs> 잠깐만.
와, 제스트 쓸어버렸어요.
와, 네, 그냥 광자방벽으로 부족한 힐량을 커버하고 밀었습니다.
겁나 세네.
맞습니다.
네,
와, 저 딜량으로 그냥 밀어버리니까 데미지 멋지게 들어가네요.
이러면 제스도 이제 심해 빼고 겐지 하겠다. 좀 이따가.
네, 근데 T1이 동구니까 홈이 던지는 거죠 이제.
근데 이러면은 제스트가 겐지 하나? 보통 바이퍼가 겐지 하지 않나?
그럼요.
홈이 하나 이런 게 좀 중요해 보이고요.
그렇죠. 아나 노리면서
힐
아이고.
이미 다른 쪽에서 많이 소환들이 갔는데요.
오, 도도.
수면 축전액이
5대0 둘, 서로 둘둘.
<laughs>
근데 이게 바이퍼가 심리전을 너무 잘했어가지고 이거.
어? 두 명, 아니 딜라인 삭제됐는데?
자, 그래도 여기서 동학의 체력이 얼마 없는데요.
아니 이거 갈고리 또 들어갔나요?
파머 삭제? 야.
그랬나요?
아니 이게 화면 밖에 또
야.
와, 파머!
아니 호그 왜 이렇게 잘하나요?
아니 농보 갈고리질 뭔데?
요, 그 로드 소리가 나옵니다.
치즈버거랑 T1의 팀 체급 차이만 생각해도 이 정도 비비는 게 말이 안 되거든?
네. 덕분에 위기를 한 턴 넘기긴 했는데 문제는 이번 턴이죠.
이거 T1
그렇죠.
바이퍼도 바이퍼인데 제스트의 벽으로 강제로 넘어오는 이 턴.
약간 호그 지금 처음 맞아보는 것 같긴 해요. 그냥 느낌이 그래요.
퍼가 이번에도 거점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본대를 지뢰밭에 깔고.
애초에 패치가 오늘 새벽에 넘어온 거라. 투섭딜, 어?
아 근데 이거 안 됐는데요?
와, 이걸 또 이렇게 시간을 번다고요?
투섭딜 딜로 호그를 잡을 수가 없어.
네.
무조건 메인 딜 하나 있어야 돼.
근데 이거 치즈버거 또 올라가고 게임
자, 펄스 아르곤 아니.
에? 야, 갔는데?
자, 교환 잘 받고.
자, 펄스가
이번에 광자 지뢰 두 개 다 써가지고 밀어야겠는데?
근데 그래도 아직은 좀 더 봐야 돼요. 시간이 남아있고.
어? 갔는데?
그러니까 의미는 있어요.
아직 찐막 하나 더 가능.
여우길이 차면 변수가 나오는 겁니다.
네, 여우길 용검 이런 게 오니까 턴이 이어지거든요.
자, 여기서 들어가면서 제스의 길 열었고요.
아, 비비는 쪽으로 일단 T1 천천히 운영합니다.
자, 지뢰밭까지 있습니다.
치즈버거 이번에 흘리면 몰라요.
네, 지뢰밭 깔고.
용당! 또 끌었어요!
어?
아니!
어?
우와! 호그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호그 그 자체!
잠깐만.
이거는 끝났는데요?
어?
어?
이미 상황이 보이는데요?
<laughs> 어?
아, 근데 클래식하게 그 호그 막는 거를, 아니, 볼 막는 거를 호그로 하는 거는
예.
잠깐만.
옛날부터 많이 나오긴 했는데 진짜 잘하는데요.
아, 이거 좀 머리 아픈데?
네, 그거 있습니다.
나 이거 좀 머리 아픈데? 이거 우리 팀한테도 별로 안 좋은데?
네, 파라 들고 제스가 날라올 만한 했는데 이게 받는 힘이 점점 빠질 만한 타이밍이어가지고
동학이 없으면
어?
또!
이렇게 잡아내면서 로드호그 픽은 갈고리 매듭을 밀어치고요.
이거 서브딜러 두 개로 로드호그 녹이기가 안 돼요.
여기도 오른쪽 월척이다. 한 방.
와, 심해가 아니라 뒤에 있는 아나를 끌고 여기서도 또 끌고.
그렇습니다. 우와.
아, 이래서 죽었군요, 밖에서.
<laughs>
네,
맞네요.
와!
갈고리 당했네요.
이게 맞네요.
아, 또 근데 호그 카운터 마오간데.
네.
풀마다 그냥 끌어서 잡아버립니다.
아씨.
와, 근데 이게 정말 예상하지 못한 픽에 당하고 있어요.
아, 우리한테 왜 그러는데.
체급으로 가겠다는 생각이 T1이고요.
결국 카운터 오리사를 들은다고?
그렇습니다. <laughs> 한 번 더 가네요, 로드호그.
네.
자, 오리사.
이게 동학이라면 뛰는 거 할 거니까 우리는 묵직한 걸로 갈래고.
해저드 밴. 아, 근데 사이드 싸움? 근데 사이드 싸움?
자, 여기서 한 명씩. 자, 교환.
근데 이러면 이제 호그가
아.
T1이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사이드에 좋은 자리는 다 먹었고 공간에 다 몰아서
와, 근데 돼지, 저, 뭐야 이거 돼지
예.
이거는 치즈버거가 잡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육질 뭔데 이거 왜 안 죽노?
그렇죠. 자, heal pack 뺏어먹기.
<laughs> 돼지.
우와, 정말 신나게 때려잡어.
이런 파머 이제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그 스킬 지원, 파도 지원을 너무 잘해줘요 계속해서.
와, 제발.
맞습니다.
아, 제발.
풀피 안 죽고 지추가.
지금 이제 힐러들 궁극기 서로 비슷하게 좀 채워줬습니다.
오리사 방어구 너프 때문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밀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사이드 싸움이 좀 되긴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가요?
아,
자, 대지창.
야, 대동학
우와, 잘 찍었죠?
도도도 터졌고 들어가는 단계에서 페이스가
헤일턴 그냥 머리 박아버렸네? 와중에 바이퍼제스트 겐트 swap했고요.
계속해서 도한 T1 턴으로 심지어 이 입구부터 막히면 시간 오래 걸립니다.
T1이 이제 사이드 싸움을 적극적으로 좀 해주는 쪽으로 가니까 치즈버거의 사이드 싸움이 전개가 안 돼서 로드호그의 진입각이 안 나와요.
입구 쪽에 baiting하다가 상대 어쩔 수 없이 물매도 잡먹기로 건들면은 바로 그냥 줄 용검 엔딩.
이런 거 하지만 도도라면, 도지라면,
방울 거기에 트레 드리블!
아,
이게 전제 조건이 치즈버거
검은 없어요!
이미 거긴 없습니다.
아르곤 도도가 사이드 싸움을 이겨주면서 파머의
이러면 여길 와야 되는데
우찬.
로드호그 진입각이 나오는 거였는데 애초에
근데 안 열어주는데요.
자, 헤일 폭발 여기
T1의 서브딜들이 사이드 싸움을 질 가능성이
여길 안 열어주는데요.
눌렀어요.
없잖아요. 웬만해서 상위
어차피 마지막.
거철 잘 깔았어요, 우찬.
진짜 top class
그러면
이거 T1 그냥 홀드하고 접고 용검으로 와야 돼요.
섭딜이기 때문에 사이드 싸움을 거의 안 지는데 사이드 싸움이 반반 가니까, 아니 이기니까 로드호그가 안 좋아.
이렇게 하이퍼가 마무리 짓기 위해서 용감.
아, 너무 잘 쏠았습니다. 파모도 스턴 맞아서 갔어요, 이거는.
네, 이러면 100대0 승부를 결정 짓기 직전입니다.
어이구야. 역시 바지.
네, 조합의 체인지를 너무 잘했고요.
어이 왜 이렇게 잘해?
호그를 두 번 안 당하게 컸어요.
그렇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과연 이 다음 맵은 정원이거든요? 동학이 다시 볼로 출발을
팁을 해야 할까요?
네, 사실 상대가 볼을 하는 거를 심플하게 막는 거는 뭐 디바 입장에서.
하고 치즈버거가 다시 로드호그를 꺼낼지 좀 주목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숨어 있다가 갈고리 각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T1도 이제는 머리에 넣어놨을 거거든요.
예, 맞아요.
갈고리를 조심하자.
아니야, 좀 더 보자.
그리고 참 이게 진짜 말씀드렸잖아요. 갈고리가 상수인 건 말이 안 돼요.
당연합니다. 다 상대방이 맞아줘야 되는데요.
하지만 롱보의 갈고리라면?
네, 그게 되면 져줘야죠. 그렇게
보통
아이고야
했는데.
그렇죠. 보통 잘 안 맞죠?
아이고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네.
그리고 호크가 말 그대로 알고 있었다라는 듯이 잘 받아친 것 같습니다.
결국 치즈버거도 맞볼 갑니다.
네, 그래서 볼이 됐습니다.
아니 치즈버거 근데 난 되게 호전적으로 보는 게 이런 모습이 메타가 들어온 걸 적극적으로 반영해가지고 top contender 팀이랑
이러면은 2-1-2 운영이나 아니면은 1-1-3식으로 운영을 할 거예요. 숫자를 나눠가지고 서로 사이드 날개 싸움을 많이 할 겁니다.
맞습니다.
한 라운드 쟁탈을 반반 갔다는 게 이미 나는 성공적인 시도라고 보긴 하거든요.
자, 뒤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운영을 계속해서 잘 해주고 있는 공항입니다.
아, 머리가 아팠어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사이드 싸움이 너무 세다.
물투도 따로 깨졌어요.
네.
애초에 아까 로드호그가 먹혔던 것도 제가 보기에는 처음
서로서로 각각의 싸움에서 소규모 교전을 다 이겨버렸군요.
네, 그러니까 한 라운드 만에 너네 호그 우리가
조합이 톨비심이었던 것도 킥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그러면 결론적으로 사이드 싸움을
잘해야 분배가 잘 되는 거죠.
그렇죠.
그냥 이기면 로드호그도 좋다는 소리 아님.
결국에 뚫어내고 와서 덩어리. 자, 붙였고 저 트레이드라서 이거는 T1이 더 투자 해볼 만합니다.
그거 좀 머리 아픈데? 사이드 싸움 센 팀이 저렇게 사이드 싸움 이기면서 로드호그 가져오면 좀 머리 아프겠는데?
심지어 페이지 잡힌 게 커요. 네. 자, 거점에 지뢰만 올리는 판단도 너무 좋고 스큐드가 안정화되면 궁 누를 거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점, 팔콘 스토커 없음.
점유율을 계속해서 붙여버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젠장 또 결론이 그렇게 난다니까?
자, 여기 용검! 자, 도도!
아니 만약에 거기 투섭딜이어가지고 사이드 싸움 셌어봐.
baiting 돼버렸어요, 궁으로. 아, 용검이
상대가 없어요.
어? 한빈 로드호그 들고
사라집니다.
아, 그러면서 키리코 잘렸고 여진 잘렸고 이러면 템 뛰는 게 없습니다, 본대가.
준민 레킹볼 그냥 끌고 머리 벌써 아팠어.
와, 운영이 다릅니다.
네.
T1.
그러니까 킬 쓰는 순서가 용검에 밀려나는 거야.
아 세다.
아이고!
까비.
이렇게 밀어버리면서 T1의 와, 정말 단단합니다.
야 확실히 사이드 싸움 그냥 걸어버리니까 답이 없네.
딱딱합니다. 이게 여우길이 무조건 이기는
야 근데 파머가 생각보다 기구를 잘 쓰네. 농기구를 잘 써. 정커퀸 칼, 그 다음에 도륙, 곡괭이. 야, 나머지 뭐 있냐? 아 결국 라인하르트야? <laughs> 망치.
치즈버거 입장에서 와, 가면 갈수록 너무 단단한데 안 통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만한 생각이 좀 들었을 텐데요.
치즈버거 우양밴.
필수는 너네 우리 뒷라인 못 물어가 머리에 있거든요.
치즈버거는 아나브리입니다. 아나브리 해저드로 좀 받아먹겠단데, 제신이 근데 여기 지브롤터라서 뒷라인에
우리 스큐드 쪽으로 너네는 못 와요, 머리에.
그게 돼야지만 이게 또 가능하군요.
쭉 빠지면서 샷 잘 넣으면 가능은 해.
네, 야타는 그냥
근데 이게
치료도잖아요.
네, 대포죠, 대포.
해저드 상대로
이거 대포잖아요.
이 친구는 유리 대포죠.
브리기테가 썩 안 좋긴 하거든요?
와, 이거는 매섭습니다.
그러니까 올템에도
어우 어우
오,
아바라인데 이게 먹히면 파머는 울어요.
잠깐만, 이거 치즈버거 오히려 손해인데?
지금 그렇게 돼요?
아, 치즈버거 지금 젠야타 딜이 프레야 딜보다
그러니까 저 부조화는 파머한테 덤칭이에요.
아, 그렇게 되는군요.
더 세. <laughs> 아니
파머가 그렇게 고통받으면 제신이 딜각이 공간이 밀릴 거고 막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거의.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스키드 뒤쪽에 쭉 보내놓고 누가 수비하는 건데 지금 이거.
그냥 쭉쭉 밀리는데요?
어?
네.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진짜 정말 이런 표현이 적합할지는
누가 수비하는 건데?
뭔데요?
모르겠지만 이기심의 극치입니다.
와, 그러네요.
네.
와 치즈버거도 조합을 좀 이제 극단적으로 바꿨어요.
저런 서로 붙으면 이제 T1이 기어를 올릴 수 있거든요, 아예.
헤루키입니다. 헤루키 트레이서 이제 스큐드
어떻게 야타를 두고 가만히 둔다?
네.
조직이.
그거 막 이게 누가 사느냐 봐야 돼요.
맞습니다. 서로 그냥 부딪힐 거예요.
어?
네, 박살나는 쪽이 그냥 지는 거예요.
사모님 그 흉작인데? 어?
자, 파머 체력 관리 잘해야 됩니다.
사모님 부조화예요.
이런 식의 푸시다 보는데
우와, 부조화!
부조화가 병추해라니까요.
아, 너무 아파요.
뭐가 안 돼요.
상대 입장에서 버그입니다.
아, 그렇죠. 버그죠. 예.
아, 이거 어떡합니까?
아 부조화가 그냥
예, 진짜 이거 너무 빡세거든요.
아니, 그냥 가만히 있어요.
메뚜기 떼인데요.
네, 이제 뛰어들어도 파머 체력 보세요, 체력.
아니 저 부조화 딜이 진짜 아니 씨.
아유, 가다가 죽어요.
아니, 야타 공주님 잡으러다가 지금 그 세상에서 포기하게 아이고.
아유,
네.
승선 찍은 것도 좋지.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야타를? 자, 보겠습니다.
진짜.
야타 잡으러 가요. 야타 어디 갔어요?
자, 여기 루시우 볼륨업 했을 때
아, 네. 아니, 뒤를 비실한테 잡아서 대신에 뽑았어요?
아니 야타 왜 여기 있냐고.
오히려
야타는 왜 여기 있어요?
겐지도 없는 상황에서 자, 겐지도 고생하고 있습니다.
<laughs> 와 맵 활용 진짜 200%다 이거.
그래도 여기서 용감!
아니, 야타가 지금
아이고.
야타 어디 있는데요?
화물에 있어요.
아 치즈버거 1세트 괜찮았는데 확실히 정석 대 정석으로
그래요? 화물에서 백 잡고 뒤에서 비질란테랑 제신을 잡고 화물을 밀고 있어요, 야타가.
아, 일선 야타입니다.
붙으니까.
아니,
막 그네요.
야 호그 좋아 보이던데?
네, 게임을 좀 즐기고 있어요.
예.
네.
자, 나도 보여줄게. 자, 그리고 궁극기 다소 보여중. 같이 소나기. 자, 묶어놓고 잘 잡았어요. 이거죠.
딜이 아예 아니라면 이제 돈은 만들기 어려울 거예요.
풍년가시였죠 방금? 피 700짜리 그냥 맛있게 먹었다 그냥.
네.
이거 이제 파머, 아니 파머 이제 뭐함?
치즈버거 급해.
그만이 끝남과 동시에 바로 잡혔습니다.
지금 추수 타임도 끝났어요.
둘! 그랩 당했나요?
이게 망했어. 이제 부조화의 로드호그랑 1대1 떠야 돼.
아, 여기 급하게 묶어주는 상황. 버티는 여우길인데.
누가 함 저걸. 아니 이거
좋은데요.
네, 일로 와라 하면서 이번 초월 안에서 그랩 당하고 살아야 돼요.
추수절 끝났어요. 이제 동면이야. 이제 겨울이었다.
value가 없어요, 초월이라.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갑니다.
자, 야타는 잡았는데
<laughs> 기근.
네.
이거 호그라 점프해야 되는데.
와, 흉년, 기근, 역병, 멧돼지.
아, 동학 이렇게 3점까지 들어가버리면서 마지막에 가장 중요할 때 화면에 배우는 거예요.
<laughs> 맵은 일직선이어가지고 2층 쓸 곳도
바로 그냥 맛있게 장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없지. 부조화는 들어오지.
이렇게 또 중요할 때 한 번씩 꺼내주면 맛있고 좋네요.
로드호그는 그랩 나만 노리고 있지.
네.
사이드 싸움은 털리고 있지.
그 야타를 넣어가지고 상대를 진짜 너무 좀 날카롭게 들어가가지고요.
이게 진짜 기근이고 흉년이고 역병이고 멧돼지지.
되게 불안.
자신이 지금은 어쨌든 서브딜이 아니라 메인딜 역할로 때문에 이게 본인 딜각 안 나오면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다가 되어버린 거죠.
저래서 동학 선수 같은 선수들이 무서운 게 뭐냐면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뭘 들어도 통한다는 게 이게 진짜 좀 상대 입장에서 빡이에요.
맞습니다. 네.
깜짝 픽으로 준비해온 로드호그를 동학이 그냥 퍼요 하는 게 더
좀 회복하는 모습은 치즈버거였습니다만 초반의 차이가 너무 좀 심하게 좀 굴러갔어요.
네.
위협적이잖아.
나가는 것 자체가 참 고난입니다.
겐트가 진짜 이런 식으로 힐 해주고
파머, 아,
아이고 부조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잔인하다.
녹아요, 녹아요. 아! 아니 게임이 너무나도 와, T1 일방적으로 때립니다.
자기들만
어유, 자기 그렇군요.
네, 하지만 이제
그래서 잘 안 잡히는군요. 더.
10번 치면은 다시 소나기 뽑아야죠.
슬슬 추석이 와요.
네.
예, 뭔가 답답하게 좀 흘러가서 게임 진행이 좀 어려워 보입니다.
치즈버거에도 슬슬 추석이 왔어요. 근데 태풍이 왔어요.
아, 진짜 저 레킹볼 진짜.
<laughs> 괜찮아. 이 정도면 약간 태풍 잠깐 온 거
제스트, 자 프레아를 교체해줬습니다.
근데 이게 프레아가 됐기 때문에 오히려
정도지 아직 추석이 있어요. 여우길에 까시죠?
오늘 이 장면만 한 5번 6번 본 것 같아요.
아,
네. 자, 겐지 잡았고
오, 그쵸 그쵸.
이러면 기회.
그래요.
초월도 지금 빠졌고요.
1년에 한 번은
이러면 이거는 기회, 진짜 기회거든요.
추수를 해요.
지금 가야죠. 페이스. 아,
근데 <laughs> 태풍이 두 번 오면 답은 없죠.
여길 틀에 있는 쪽이 value 살리기 괜찮은데 그런데 대신에 물려 역으로 빠지면 가장 쿨한 거.
예, 태풍이 두 번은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막은 것 같은데요.
하는데요. 이렇게 완막 나옵니까?
아,
완막인데요.
갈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러면 마무리되면서 스코어 2대 0으로 T1이 잡아냅니다.
추석에 태풍이 두 개가 왔네.
야,
경기력이요.
<laughs>
네.
우와, 그냥
밴이 우리한테 방해된다.
아, 결국 치즈버거
아 오히려
네. 그러니까 힐러 밴을 해도 방해고 딜러 밴을 해도 방해다.
볼밴에 <laughs> T1 정크밴. 밴 카드 아끼는 거죠.
왜냐면 우리 다 할 수 있는 팀이 아예 안 쓰는 카드를 자르는 게 지난 스테이지 2 막바지부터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T1 능력ban 아니고요. 미러전 질 생각 없으니까 그냥 우리 밴 카드 아낄게.
자, 다시
오리사 겐트에다가 우양킬인데 이거 우양 평타 때문에
한 번 더 앞라인 겐트, 사이드 싸움, 동화가 버티는 픽이고요.
맞습니다.
마오가 피관리 안 될 것 같거든요.
볼이 호그에 의해서 카운트됐을 때와 결은 같습니다.
일단 까봅시다.
네. 자, 우양과 루시오의 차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파머가 잘 견디는 것이 필수 조건.
어? 동화 피관리 안 되는데?
돌파 잘 들어갔는데 돌파?
어? 돌파 잘 찍었는데?
오, 그런데 체력 관리 안 됩니다, T1.
어?
돌파를 너무 너무 잘 쳤는데요, 파머가?
예.
마루키?
덕분에 동학을 이겨서 좋아 날아가면 돼요.
그래서 해저드.
풀 나가면 돼요.
해저드는 마오가 만나면 순위 턴 막힙니다.
여기까지 안 밀린 게 되게 커요.
하지만 마오가를 무시하고 페이스 우찬을 물러간다면?
맞습니다. 자, 비질란테. 자, 계속해서 heal pack 먹어주면 네.
아니요, 치즈버 이번에 돌파 봐야죠.
이렇게 돌파. 자, 들어옵니다.
이제 커버됐어요.
난전.
자, 이런 파머 위기.
아, 견디네.
방울 턴을 근데 넘어가면은 녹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이죠.
아, 근데 생각보다 피를 많이 빼면서 싸워서 이거 만약에 치즈버거
네. 아, 근데 비질란테가 이거는 두 턴을 너무 잘 쓰긴 했고요. 유지가 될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비질란테가 아래쪽으로 굽혔습니다.
사이드가 다 이겨준다면, 그쵸?
네, 교환 잘하고 있습니다, 치즈버거.
도도까지.
이게 결국에 베트 그 다음에 질풍이 돌거나
잠깐만. 아, 이거 불길한데. <laughs> 이거 불길한데.
맞습니다. 그래도 체급 싸움에서 일단
근데 여우길은 이기죠.
뺐고 여우길 이후에 빌드업이 잘 돼서 치즈버거가 다음 턴 볼 것 같은데요.
예. 이건 치즈버거가 힐러궁 아끼면서 한 거라.
굳이 지금 지원가 공을 반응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절대 누르면 안 되겠죠.
T1 힐러궁 두 개 다 누르고 싸운 거라 이거 좀 손해 있어요.
네, 상대가 우양 헤일로 지금은 스타트를 끊었고 이 앞으로 달려들면서 바이퍼와 만드는 무언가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먹어도 손해예요. 자, 동학, 오, 와, 와,
만들었어요. 만들었대요. 이걸 한다고요? 두 명을 잡았습니다.
아니, 전태포에 당하면 이거 진짜 어처구니가 없거든요.
동학 미쳤다. 와, 이걸 선템포?
예, 본인들이 유리한 성장색을 했을 텐데.
네, 아니 한 건 맞아요.
미쳤네? 아, 거점으로 불러드리네요, 치즈버거.
맞아요.
예, 그치.
T1이 저런 걸 한 번 더 해야 돼.
정면이 에바였어.
치즈버거 결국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상황 이겨내야 됩니다.
거점 여기 깔고 케이지도
여기.
여기 잘 깔았고
깔고.
자, 여기서 묶어두고 도도 바이퍼 끌었고요.
와, 근데 이건 져야 돼.
궁상으로 질 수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이겼어요.
맞습니다. 갑니다.
근데 이거 하나 먹는데 궁 4개
아, 포인트 얻었어요.
네, 저는 검을 흘려야 돼요.
방금.
검만에 지면 안 돼요, 한타를!
오?
그런데 용감 바이퍼입니다.
그래서 선템포.
검에 지면 안 돼요, 검에!
바이퍼 일로와, 일로와. 자, 한 명 잡았고요.
어?
교환.
자, 추가 교환! 아, 근데 검도 검인데 이미 본대가 많이 너무 지금 비비면서 변수를 보려는 건데.
아, 근데 둘둘 교환. 아, 우양키리가 생각보다 잘 견딘다. 어?
오!
야, 뭐냐, 도도?
와! 자, 그래도 동학의 커버.
지리네?
그렇죠. 거점의 시작.
치즈버거도 그 피지컬이 좀 뛰어나요.
T1이 이번에는 가져갑니다.
가져왔기 때문에 T1이 지옥과 공을 이거 꾸준히 올리면 됩니다.
와, 개 아프다. 개 아프다.
예.
개 아프다.
자, 여우길이랑 뭐 우양이 헤일로 가면 되는데 그 전에 뽑아냈기 때문에 상황은
개 아프다. <laughs> 총으로 때리는 것보다 물폭탄으로 때리는 게 더 아프네,
지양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파머 입장에서도 이거죠.
오버워치.
불이라도 뺐으면 모르겠는데 애매하게 거점에 발을 딱 그 용검 턴에 이긴 게 좀 컸죠.
근데 원래 실제로 총알보다 센 게 물이긴 해. 물리적 크기를 키우는 게 아니라면.
앞에서
하나 눌렀는데 펄스까지. 자, 이대로 붙여질 것 같습니다.
여우길과 펄스 정도면 진짜 싸게 민 거거든요.
어우, 야.
그럼요.
야, 그 도도는 늘
네.
이러면 여기서 T1은 두 개 궁극기를 보고 있는데요.
느끼는 거지만 도도는 진짜 심상치가 않다. 이게 상대 팀에서 하는 거 보는데 치즈버거가 좀 기대할 만한
편안합니다.
맞습니다.
포인트가 저런 모먼트예요.
이번에도 스큐드 동학이 뛰어들어가가지고 상대 뒷라인을 뭉갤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치즈버거 입장에서 그래도 3궁이긴 하거든요.
이게 신인들의 저런 과감한 플레이들이랑 저런 좋은 피지컬들이 중간중간 경기 내에서 나온다는 거라서.
우찬에 이제 기대하던 검으로 웬만하면
풀어버렸습니다. 이러면 용감 여기서
아,
검도 제 value가
와, 이거 긋는다고?
이렇게 더 높은 곳에
이게 맞긴 해. 못 먹어도 고긴 해.
한대를 줬기 때문에 저 좋은 지원가공을 뺏어오는 데 써야 돼요.
경운기 하나 비싼 거 뽑았다 생각해. 아직 추수절은 안 왔어. 비트 여기 있잖아,
맞습니다.
진짜 선대포!
우리에게는.
자, 오히려 선택보다 헤일 폭발!
안 좋은 데서 궁 써라.
여기서 눌러라.
여우길도 써라.
안 죽기 싫으면 눌러라.
자, 그나마 스큐드를 잡아냈기 때문에 여우길을 남길 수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네.
바이퍼는 궁 오면 써도 돼요, 이거.
비질란테 여우길 오기 전에 끝내야 된다.
그렇죠. 여기 물었습니다. 우찬.
자, 여기까지는 응당 먹어야 되는 치즈버거의 투자인데
<laughs> 잠깐만.
여기서 바이퍼를 제압을 할 수가 있을까요?
뽑아내야 됩니다.
자, 오래 걸렸죠?
어우. 자, 일단 추수 성공.
자, 이러면
에?
애매해서 누르는 거고요.
그래서 거점을
잠깐만.
그러니까 여우길 안에서의 틀의 value가 높기 때문에 네. 그냥 5대4로도 가는 거예요.
4명에도 충분하다는 거죠? 잡겠는데요, 이거.
출하하는 와중에 태풍이 오네.
파머 위기.
와, 씨.
버틸 힘 없고 거점을 밟을 수가 없습니다.
와, 이거 T1이 진짜 너무 잘한다.
전투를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나마 비질란테 잡았고 여우길까지 빠졌으니까 이런 걸로 잘 피해야 됩니다.
치즈버거도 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저런 거를 시도하는 것 자체가 사팀이긴 해요.
네, 날아갈 준비 중인 바이퍼.
용검!
2점 간다.
아, 튕겨내기 좋고요.
네, 이걸 견뎌야 됩니다.
가시 흘렸고.
네. 자, 여기.
파머가 체력 관리가 많이 안 되긴 하거든요.
이거 잘 도망갑니다.
페이스!
페이스.
오, 도도가 진짜 근데 미쳤다.
마키코 도도.
오, 최대한 잘 피했죠?
피했고 변수는 이제 동학의 가시성이고 근데 도도가 묶이면 안 돼요.
맞습니다.
근데 튕겨내기가 없고 거점을 밟아야 되고.
그럼 내가 밟아야 되는데.
아, 겐지! 용검 하는데 못 뽑을 것 같아.
오, 아니, 야!
오, 이거 살리러 왔습니다, 우찬.
방울.
야, 미친!
갑자기 세이브, 갑자기 세이브.
야, 진짜!
와, 도도 살렸어요?
오, 이러면 나름 궁극기를 보유한 채로 받아들인다?
도도! 아, 도도 진짜.
맞아.
도도 본인이었으면요 경기
저번 수컵 때부터
와.
끝나고 우찬 안으로 갑니다.
진짜 느끼는 거지만 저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뭔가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눈물을 흘리면서 방방 뛰면서 우찬 안으로 가요.
옵챔스에서 살아남으면서 뭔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확실히 신인의 한 방이
T1이
이러면 이 점을 치즈버거가 가져갈 확률이네요.
있음, 도도가.
비트가 흘려지면 안 돼요. 여기로 일단 거점 좀 꺼내 먹으면서 비트로 덮고 잡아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헤일 폭발 아끼고 있는 스키드.
자, 거점 먹는 여우길을 치즈버거.
네.
문제는 출혈이 안 나서.
아슬아슬한 타이밍, 거점 안 열렸기 때문에 무리 안 하는 거예요, T1이.
네.
거점 열리는 타이밍에 뛰어들 거거든요.
지금 말이죠.
이거 여기로 오기 전에 트레가 없어서 템이 치고 들어가는데 트레가 잡혀가지고 이거는 너무 쉽게 먹겠는데요.
으아! 한철 장사 일단 망했어요. 이거 3점 가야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점 자체가 여길 비트턴을 지면은 미래가 없기
말도 안 되는 복사가 나가.
예.
때문에.
만드는 게 최고긴 하겠네요.
반대로 T1 같은 경우는
이야. <laughs> 이러면 궁도 못 빼겠다, 야 이거.
예? 와, 짱입니다. 아, 다릅니다.
아, 비상이다.
이런 궁 못 빼는데요?
궁도 못 뺀다. <laughs>
궁도 못 빼요?
궁을 못 빼는 건 진짜 큰일 났는데요?
아이씨.
한 개도 안 줬는데요?
제스트가 이걸 해줬는데요?
너무 비상.
이러면 다음 턴에
점이 열렸을 때 궁이 없는 한테 해야 돼.
다가 저 가시를 가시 하나로. 오!
지금 근데 궁을 안 뽑아도 한 타임 이기면 돼요.
선템포? 와, 도도!
어쨌든.
야, 도도!
궁을 뽑던 이기던 그냥
네.
야, 도도 페이스
부딪혀버려라.
아, 이거 질풍으로 순간 들어가면 너무 좋았거든요.
우찬 선템포 좋았다. 이거 약간 T1 예상 못했는데. 오, 도도 미쳤는데?
점을 탈환하는 데 써야 되니.
추석이 다가와요.
자, 서로가 이길 만한 근거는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짜 진짜 중요한 싸움.
갈소나기. 제 용과 바이퍼입니다.
비트 오기 전에!
우와! 이런 비트 있었던 루시가 없어요.
네, 최대한 이러면 치즈 먹어.
용검? 어어어 용검?
암살당하고 우찬 암살당하고 한 턴 더 주고 네, 그럼 비전 좋아요.
여기서
이거
이거.
여기가 헤일 폭발의 싸움. 자, 비트 카운터.
바이퍼 잡았고,
와, 치즈버거 정말 만만치 않네요.
어?
네, 바로 그냥 상대가 몰아버립니다.
이거 잘 이겼는데? 스큐도 파도에다 헤일에다가 동화 가시까지 빼서.
심지어 비질란테가 되게 일찍 죽었기 때문에 여우트가 더 높게 올라가는 상황이라 나쁘지 않아요.
문제는 이제 겨울이라는 거거든요? 아까처럼 도도가 하나 해준다면?
누가 더 먼저 효과적으로 노려줄지.
아, 루시우가 이럴 때 노려지네. 루시우가 먼저 가면은 우찬도 위험해요.
예. 그래도 뭐 싸워야 되나요?
아, 이거 사인 다 터졌는데요?
그냥 터져버리는데요.
근데 이거 너무 공짜로 줬는데요?
아니,
내용 없이 지금 모두 결국 죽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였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페이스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템포 먼저
자, 그래도 아직 마지막 기회 남아있는 최종 3점 누가 가져갈까요?
이제 여기서 제스트 임무는 탄창 40발과 펄스로 방울만 뽑아도 됩니다.
잡은 거 차이라서 저 조합 상대로 루시우가 저렇게 억까당하는 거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못해요.
그럼 동학이 해결해 줄 거예요.
대응 못해요.
그렇죠.
방울만. 네.
이거는 팀 단위에서 대응을 했어야 돼요.
자, 나가면서의 사고가 없어야 되는 페이스. 마지막 싸움입니다.
순간
최종 싸움.
와, 딜라인이 몰려버리니까 그냥 겐지도 가버렸고요.
그렇죠. 이런 파머도 위기.
네.
붙는다.
펄스!
펄스.
와,
아, 해버립니다.
아! 야, 마지막에 너무 깔끔한 마무리를 지어버렸습니다.
아, 이거 중위권과 top class 팀의 차이였다.
누가 봐도 소위 엔딩 각이었죠.
네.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면서 스코어 3대 2로 제압을 했고요. 최종
그래서 젠크의 화력과 동학의 기민함으로 좀 마무리하는 장면들이 나왔었고요.
조합적으로 비틀어서 좀 가져와 보고 도도라는 신인에 힘입어서 좋은 힘 보여줬는데 결국 자기들이
치즈버거 맞아요. 저력이 있는데 아 너무 아쉽게
포인트 이런 전장에서의 파괴력과 힘 넘치는 플레이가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이길 수 있을 때 그 굳히는 그 턴이 안 나와요.
네.
자, 오늘의 T1을
근데 저거는 경험의 문제긴 해. 큰 무대를 가보고 강팀과 붙었을 때 엄대엄을 가본 팀만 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의 순간들이 있는데 치즈버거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넘습니다. 와, 근데 정말 좋은 팀이 됐네요. 그렇죠. 실시간으로 수정을 하면서 본인들이 나까지 생겨가지고 뒷심도 좀 생긴 것 같아요.
동학.
아니 동학입니다.
와, 근데 동학의 볼이 진짜 초반.
맞아요.
들어볼게요.
조명 너무 센데? 뭔가 지금 뭔가 문제 있는데?
어, 2연승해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호그를 꺼내 들었어요. 이거 어떻게 좀 충분한 상의가 거친 픽이었나요?
그냥 상의는 없었고 상대 CC기 없어가지고 한번.
오늘 마이크 잡으신 김에 감독님께 좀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있다고 해요.
감독님 연습량 템포가 너무 빠르신 것 같아서 요즘 너무 힘듭니다, 감독님.
아, 좀 쉬엄쉬엄 해달라. 이전에는 탱커가 동학.
이걸 총대를 매네? 치즈버거가 마지막에 로드호그를 꺼내주는 건 되게 재밌었지만 역시 발이 무겁다. 예, 여러모로 좀 조건이 많이 따른다.